할렐루야. 6월 23일 함께걷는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우리는 문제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문제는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갑니다. 더디더라도 해결되어 갑니다. 그런데 언제 무너지는가 하면 문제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가 무너집니다. 내 안의 두려움들과 좌절, 절망이 문제와 상관없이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교회가 무너질 때도 환난과 핍박 때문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핍박과 고난을 당할수록 더욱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교회가 무너질 때는 실체가 없는 두려움과 절망이 우리 스스로를 무너뜨립니다. 불평과 불만으로 서로 다투고 분열하며 그렇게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난과 문제 가운데 한 가지를 부탁하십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성경 출애굽기에는 스스로 무너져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구원의 감격은 3일을 넘기지 못했고 매일같이 불평과 불만으로 그들은 무너져갔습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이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모세의 기도였습니다. 자신을 향하던 불평과 불만에 휩싸이지 않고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기도는 그들의 불평과 불만 가운데서도 홍해를 가르고 만나와 메추라기의 기적을 맛보게 하고 반석에서 물이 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스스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을 지키는 능력이 바로 모세의 기도였습니다. 오늘 하루 두려움과 불안이 나도 모르게 불평과 불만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울이 권면했던 것처럼 불평과 불만이 나타날 때 깨어서 드리는 감사의 기도가 오늘 나와 우리 가족, 우리 공동체를 지키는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모세의 기도가 광야 같은 하루에 하나님의 새 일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